518만 4,980원 지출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잔액은 251만 1,590원이 현재 남아 있고요. 뒷면을 보게 되면 이 분담금 내역이 있습니다. 중앙위원 성명이 틀렸는데 전북노회 회장님 좀 틀렸는데 좀 고쳤습니다. 마지막 카톡에 올려놓은 내용에는 네 분의 또 우리 장로님께서 입금을 해주셔가지고 여기에는 안 올라왔는데 카톡에는 다 올려드렸습니다. 주위의 분들 좀 알려주셔가지고 다 함께 분담금을 잘 낼 수 있도록 좀 협조 부탁드립니다.
예, 회계보고 어떻게 할까요?
수고 많으셨는데 박수로 받기로 동의합니다.
수고하셨는데 박수로 받기로 동의가 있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제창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수로.